안녕하십니까. 주식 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자, 팩트부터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오늘도 저는 야, 저가 매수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외친다면 그건 본인 마음이겠지만 저로서는 이렇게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무언가 이렇게 멘트를 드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오늘도 그냥 가만히 있자. 저가 매수 이런 거 머릿속에 두지 말자. 가만히 있자 합니다. 단 제가 지난주에 행동한 게 뭐죠? 제가 이렇게 말했죠. 우리 회원님들 본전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 SDI, 삼성전기 지난주에 매도한 게 그거거든요. 근데 SDI나 삼성전기는 수익 보고 팔았단 말이에요. SK하이닉스는 본전에 팔았고, 그리고 어떠한 종목들을 매수했는데 어떠한 종목을 매수했죠? 엔터테인먼트, SM, YG엔터 이런 걸 힌트 드렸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지난 금요일에도 잘 안 빠졌단 말이에요. 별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 그들 종목들이 빨리 올라갈 거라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도 SM, YG엔터 같은 경우는 오전에도 개파락 했는데도 2% 상승했었어요. 근데 오후에 내려간 거는 심적으로 미국 증시가 또 불안하니까 매물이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되는 건데, 현재 구간에서도 그들 종목은 매수가 어느 정도 다른 종목보다는 들어오는 것 같다. 요거 힌트 드리고요. 그래서 현금 비중이 좀 넉넉하신 분들은 이렇게 엔터테인먼트 종목 현재 구간에서 하락시마다 분할 매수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 그러나 다른 종목들은 엔터는 지난주 후반부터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분할 매수 그 구간이 맞지만은 예를 들어서 어떠한 종목을 2, 3주 전에 들고 있었어. 떨어진다 해서 추가 매수, 물타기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엔터테인먼트 종목 손절가 드렸잖아요. 짧게 드렸잖아요. 그걸 꼭 잊지 말고 가시라는 겁니다. 보통 이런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SM을 매수했어. 아, 나 손절 안 하고 아유 어차피 올라갈 거 기다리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보다도 손절가 짧게 제가 손절가 제시해 준 손절하고 나서 떨어지다가 다시 올라올 때 그 손절한 라인 있죠. 손절한 라인을 위로 올라가면 그때 또 바로 매수하는 거예요. 수수료 아끼려고 아우 나 그냥 놔둘래 이런 마인드는 안 좋다는 거예요. 손절 당하고 손절한 가격을 또 위로 올라갈 때 그때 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수료 한 번 더 나가는 거죠. 그것이 버릇입니다. 버릇을 그렇게 들여야지, 아 어차피 올라올 거 그냥 놔둬야지. 그러다가 생각보다 더 빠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런 거 꼭 잊지 말기.
저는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오늘 팩트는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막 덤비지 말자 이거고요. 그래도 팩트 줬으면 다 오늘 끝난 거 아니냐 생각했죠. 그래도 기술적으로 차트 보고 또 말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차트 보고 한번 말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주봉이에요. 제가 이제는 일봉 보고 종목이든 지수든 일봉 보고 판단하시면 안 된다 그랬어요. 지난주에. 이게 주봉입니다. 주봉. 주봉으로 2600은 계속 지켜졌어요. 5개월 동안. 그죠? 근데 요번에 내려올 때 2600을 단단하게 지켜주는지가 가장 중요하다. 그것을 보고 대응을 잘 하셔야 되고, 그러니까 급할 건 없다는 얘기입니다. 미국 증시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미국 증시 가면은 이게 미국 증시 지금 월봉이에요. 월봉. 주봉도 아니고 월봉. 월봉인데 월봉으로 여기서 급등이 나오고 눌림목 받고 다시 장대 양봉이 나온 자리죠. 거기까지 떨어졌단 말이야. 어? 기술적으로 여기서는 반등이 나와야 됩니다. 만약에 여기서도 못 나오면 11,000까지 떨어질 심리적인 지수가 나오는 거예요. 11,000까지도 떨어져. 그래서 제가 지난주에 11,000까지도 마음의 문은 열어놓고 대응을 하라는 거예요. 꼭 11,000까지 떨어진다 확신하는 게 아니고 거기까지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공격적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얘기예요. 미국 증시 반등이 안 나오면 우리 증시도 반등이 나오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것을 꼭 알고 가야 돼요. 심적인 거. 이 기술적인 차트만 보고 판단하는 기술적인 테크니컬이 아니고 센티멘탈 쪽으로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센티멘탈이 뭘 움직이느냐, 수급을 움직이는 거거든. 그걸 잘 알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개인이 매수하면 안 된다, 안 된다 그런 게 그런 거예요. 그걸 꼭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 다우지수나 S&P는 기술적으로, 자, 나스닥만 보지 말고 제가 한번 S&P 다우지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다우존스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게 일봉이거든요. 자, 지난번 바닥권까지 내려왔어요. 그리고 금요일날 이렇게 아래꼬리가 길게 남겼습니다. S&P도 똑같아요. 차트가 이거랑 나스닥만 무너졌어요. 약간 나스닥. 근데 대한민국하고 직접적으로 관련되는 건 나스닥 지수란 말이에요. 그걸 꼭 알고 가시고. 그래서 다우지수나 S&P가 오늘 반등이 나면 그래도 여기서 아, 바닥을 지켜주려고 막 노력은 하는구나, 이것은 보지만은 아직까지 확실히 지켜준다는 거는 못 박을 수는 없는 자리입니다. 이것도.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기술적 패턴은 누가 봐서는 야, 그래도 여긴 지켜주네 그렇게 말할 수도 있겠지만 중요한 건 이거예요. 분위기가 지난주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180도 틀리게 바뀌었다는 거죠. 급등이 나오는가 싶더니 바로 180도 분위기 전환이 나쁜 쪽으로 갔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역전시키려면 다시 장대 양봉이 나와야 됩니다. 다시 장대 양봉이 나와야 돼요. 자, 보세요. 여기 파월 의장이 금리 50bp 올리고 나서 연설하고 나서 급등이 나왔어요. 그렇죠? 근데 180 틀리게 장대 음봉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금요일날 양봉은 나왔지만은 하락을 했어요. 양봉은 나왔지만 하락. 그렇지만 오늘 또다시 양봉이 길게 뽑아내지 않는 한 또다시 내려올 확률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매수 들어가지 말자입니다. 장대 양봉이 나오는 걸 확인한 후에 들어가야 됩니다. 장대 양봉 나오고 장대 음봉 나오고 그러고 이 캔들이 조금 조그맣게 나오면은 예를 들어서 잘 들어보세요. 기술적으로 잘 보시는 분들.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래서 장대 음봉이 나왔죠. 180도 분위기를 역전시켰잖아. 그런데 그 다음에 또 장대 양봉이 나와야 위로 가는 방향이 나오지, 요렇게 양봉이 나오더라도 잘 못 올라가 여기서 요 아래꼬리 여러 개 있는 자리에서 횡보를 한다. 횡보를 하면 잠시 쉬다가 또 떨어질 확률이 아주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절대적으로 장대 양봉이 나와야 돼요. 장대 양봉이 안 나오면 여기서 머뭇머뭇거리다가 눈치 보기 장세 가다가 다시 한번 또 떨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잊지 말고 잘 대응하시고 그래서 공격적으로 하지 말라 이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 어떠한 종목, 어떠한 종목, 종목군 이야기 안 하는 건 증시 흐름도 안 좋은데 어떠한 종목이 말을 하면 뭐 하겠습니다. 말해드린 건 SM이라든지 엔터테인먼트 이런 거 하나입니다. 손절가는 지난주에 분명히 유튜브에서 제가 드렸고요. 손절가는 꼭 잡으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식천리안 도깨비였고요. 오늘 또 라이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